이번 영상에서는 앞에 조기연금의 손익분기점 분석에 이어서 연기연금 손익분기점 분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치는 비슷합니다. 연기연금은 노령연금을 개시가 되고 일정한 기간 있다가 연기해서 탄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면 노령연금 개시 시점부터 연기해서 받는 시점까지 기간, 그 기간 동안에 연금을 못 받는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 그 못 받는 부분이 연기 이후에 더 많이 타는 부분 있잖아요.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더 받는 부분, 칠 점 이 퍼센트씩 더 받는 부분하고 그동안에 못 받았던 부분이 같아지는 시점이 손익분기점 소요 연수입니다. 그러면 손익분기점 연령보다가 더 오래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 되면 이익이 된다는 거예요. 아까는 소-, 조기연금은 손익분기점보다가 더 오래 살면은 손해가 되는 부분이었는데 연기는 이익이 된다는 부분이 다릅니다. 그럼 이런 부분을 표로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만 원 정상 노령연금 봅시다. 정상으로 타면 한 달에 천이백만 원, 일 년, 일 년, 오 년간 육천만 원 타는데 일 년 연기하면 천이백을 더 타고 이 년 연기하면 이천사백을 덜 타고 최대한 오 년을 연기하면 육천만 원을 덜 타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천이백을 덜 탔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칠 점 이, 칠 점 이 퍼센트, 칠만 이천 원을 더 받으니까 천이백만 나누기 칠만 이천 원을 하면은 손익분기점 소요 연수가 나옵니다. 이게 백육십육 점 칠 개월입니다. 이게. 그럼 예를 들어가 이 년이면 이천사백, 삼 년 삼천육백 이렇게 쭉 올라가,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그러면 못하는 부분 최장 오 년이면 오 년 나누기 얼마를 타야 돼요? 삼십육만 원을 더 타니까 삼십육만 원을 나누면 맨 마찬가지로 백육십육 점 칠 개월이 나와요. 요거를 연수로 환산하면 십삼 년 십일 개월이 됩니다. 십삼 년 십일 개월. 여기다 연기 연수를 더해서 손익분기점 연수를 계산해요. 계산해요. 연령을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연기를 일 년 하면 플러스 일 년 해야 되잖아요. 연기했던 기간. 그리고 오 년 하면 오 년을 더 해야 되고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연기 연수를 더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연기 수령 손익분기점 연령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육십 년생을 봅시다. 육십 년생은 오 년 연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노령연금 수령과 비교해서 연기연금 손익점 분기점 연령을 봅시다.
예? 육십 년생은 육십이 세가 노령연금이에요. 그러면 이십이 년생부터 타는데 오 년을 연기하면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타게 되죠. 타게 되잖아요. 그러면 봅시다. 육십이 세 정상적으로 탔을 때 나이, 그 다음에 연기했을 때 연기의 손익분기점 개월수 플러스 연기기간입니다. 연기간 오 년을 하면 어떻게 나가세요? 팔십 세가 돼요. 팔십 세. 근데 팔십 세에서 생년월로는 이월 이후면 팔십일 세가 돼요. 그러니까 육십 년생은 팔십 세 내지 팔십일 세가 손익분기점 연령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같은 연령에서는 조기 연령과 마찬가지로 연기 연수에 관계없이 손익분기점 연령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연기에서 더 많이 타는 부분, 연기에서 못 받는 부분, 그게 비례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육십일 년생인 경우 봅시다. 육십일 년생은 육십삼 세부터 노령연금 개시가 되니까 육십삼 플러스 십일, 십삼 점 십일 개월 더하고 연기기간을 더하면 팔십일 세가 돼요. 그리고 이월생 이후는 팔십삼 세가 되겠죠. 예, 오자네. 그러니까 팔십일 세 내지 팔십이 세 손익분기점 연령이 되는 겁니다. 육십일 년생은 노령연금 개시 연령이 일 년 늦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걸 참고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조기연금과 연기연금 손익분기점 연령 계산의 일반식을 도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복잡하게 계산하면 복잡한데 심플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손익분기 연령은 조기연금 연수 오 년을 종기했다. 그러면 노령연금 개시 연령 보통 육십이 세다. 거기다가 십일 점 팔 년 더하면 자신의 조기연금을 했을 때 손익분기점 연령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리고 연기연금은 손익분기점은 노령연금 개시 연령 육십이 내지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세에서 연기기간 일 년에서 오 년까지 연기기간 플러스 십삼 년 십일 개월 더하면은 손익분기점 연기연령 나이가 나옵니다. 이거 뭐 간단하게 이렇게 정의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서 설명드린 조기 노령연금과 연기연금에 대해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상 말씀드린 것은 사실 따지면은 수리적 계산에서 그냥 단순하게 접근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조기연금이나 연기연금 신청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을 감안하고 결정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툴을 말씀드린 거죠. 그렇지만 하지만 조기연금이나 연기연금은 어떤 게 유리한지는 사실 사람에 따라 다 틀립니다. 편차, 자신의 재무상태, 그 다음에 건강상태, 자, 자신은 뭐 국민연금을 안 타더라도 뭐 현금 흐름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연기가 사실 유리해요. 무조건 유리합니다. 유리하고. 그런데 만약에 부득이 진짜 우선 쓸 돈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조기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적게 타는 부분을 감수하더라도 조기 노령연금을 판-, 선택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가급적이면 이렇게 손해되는 부분이 있고, 그 보편적으로 어떤 평균 연령을 감안하더라도 오래 사는 팔십 세 이상 넘어가는 어떤 그런 평균 수명이니까 가급적이면 다른 대체 현금 흐름을 확보해서 국민연금만은 연기를 하는 게 옳다, 그 옳다기보다는 필요하다는 거, 그렇게 한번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조기냐 연기냐 뭐 정상을 타냐 언제부터 연기 개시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은 사실 미리 결정할 필요는 없어요. 자신의 나이에 따라서 생일 다음 달부터 국민연금을 개시될 때까지 그럼 신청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한 달을 늦게 해도 되고 한 달 미리 해도 되고, 한 달 늦게 하면 한 달 연기가 되고 한 달 미리 하면 한 달 감액이 되고, 그때그때 오 년 범위 내에서 조기를 하든가 오 년 범위 내에서 연기를 하든가 그건 그때그때 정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미리부터 이런 어떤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네, 이상으로서 국민연금의 조기노령연금과 연기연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국민연금의 퇴직 후에 현금 흐름의 크레바스 기간에 상당히 존재하는 데 대해서 국민연금으로 대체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